여러분, 혹시 거울 볼 때마다 깊어진 주름살과 축 늘어진 턱선 때문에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같은 무더위와 건조한 날씨는 우리 피부를 더 푸석하고 지치게 만들죠. 비싼 백화점 화장품, 부담스러운 피부과 시술은 엄두도 못 내고 그저 속상해만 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단 요거트 하나만으로 피부 나이를 무려 이십 년이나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삼 일 만에 칠십 대 피부가 오십 대처럼 놀랍게 변화하는 요거트 팩의 특급 비법. 오늘 이 영상에서 완전 공개합니다. 진짜 꿀팁만 쏙쏙 담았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 당장 실천하고 내일 아침 달라진 피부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 노화의 비밀 파헤치기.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왜 늙는지, 아니, 우리 피부가 왜 늙는 건지 그 원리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도대체 왜 피부는 시간이 갈수록 탄력을 잃고 주름지는 걸까요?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피부 속 핵심 성분인 수분과 콜라겐, 엘라스틴이 감소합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 두 가지는 피부의 뼈대이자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얘네들이 점점 줄어들면 피부는 얇아지고 탄력을 잃어 축 처지게 되죠. 그 결과 잔주름은 깊은 주름으로 변하고 턱선은 무너져 내리고 피부색은 점점 칙칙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생기 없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요즘처럼 뜨거운 햇볕과 강렬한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속 콜라겐을 파괴하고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여 기미, 잡티, 주근깨는 물론 탄력 저하와 주름을 심화시키죠. 에어컨 바람 같은 건조한 환경도 피부 속 수분을 빼앗아 노화를 부추깁니다. 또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잘못된 식습관, 흡연과 음주 역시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요인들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바로 손실되는 수분과 탄력을 지키고 더 나아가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보습제나 값비싼 안티에이징 제품만으로는 만족스러운 효과를 보기 어렵다고 느끼셨을 거예요. 대부분의 제품은 피부 표면에만 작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먹는 요거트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고요? 지금부터 그 마법 같은 이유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집중해 주세요.
요거트 팩의 놀라운 효과 분석. 요거트, 단순히 맛있게 먹는 발효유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사실 요거트는 피부 건강을 위한 진짜 보물 창고와도 같은 존재예요. 그 비밀은 요거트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놀라운 성분들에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성분은 바로 유산균입니다. 우리 피부 표면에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요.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요거트 속 유산균은 피부 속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피부의 건강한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마치 우리 장 건강에 유산균이 중요한 것처럼 피부 건강에도 유산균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도움을 주어 깨끗한 피부 환경을 조성합니다. 두 번째는 젖산입니다. 젖산은 알파하이드록시산의 일종으로 아주 순한 천연각질 제거제로 작용합니다. 피부 표면에 쌓인 묵은 각질은 피부 톤을 칙칙하게 만들고 화장품의 흡수를 방해하며 심지어 주름을 더 도드라져 보이게 합니다. 젖산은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하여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하고 피부톤을 한층 더 맑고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광채가 살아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젖산은 피부 보습 인자를 증가시켜 수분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비군입니다. 요거트에는 특히 리보플라빈과 판토텐산 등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비군 성분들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상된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고 새로운 건강한 세포가 생성되도록 지원하여 전반적인 피부 건강과 활력을 되찾아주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비타민 비투는 피부의 유수분 균형을 조절하고 비타민 비파이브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도 요거트 속 풍부한 단백질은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돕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마치 피부에 든든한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같죠. 또한 칼슘, 아연 등 미네랄 성분들도 피부 진정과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아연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상처 치유를 돕는 미량 원소입니다. 이렇듯 요거트는 단순히 피부에 바르기만 해도 피부가 한층 부드럽고 촉촉해지며 탄력이 개선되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꿀이나 알로에, 오트밀 같은 천연 성분들을 더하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합니다.
꿀은 강력한 보습 및 항균 작용으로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알로에는 뛰어난 진정 및 보습 효과로 민감한 피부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오트밀은 미세한 입자로 부드러운 물리적 각질 제거를 돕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이죠. 정리하자면 요거트 팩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최고의 천연 보습제이자 묵은 각질을 말끔하게 제거해주는 순한 각질 정리제, 그리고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고 장벽을 강화하는 피부 회복 기능까지 갖춘 말 그대로 올인원 뷰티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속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기미, 잡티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진짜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 아직 의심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다음으로 요거트 팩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실제 사례들을 생생하게 보여드릴게요. 눈 크게 뜨고 확인해보세요. 실제 사용 사례 공개. 첫 번째 실제 주인공은 칠십이 세 김순희 여사님입니다. 김순희 여사님은 평소 볼 주변의 깊은 팔자주름과 이마주름 때문에 거울 볼 때마다 스트레스가 심하셨다고 해요. 피부 전체에 탄력이 없고 푸석푸석함이 느껴져서 나이 들어 보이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셨죠. 저희는 김순희 여사님께 특별히 요거트 팩을 단 삼 일 동안 하루 한 번씩 꾸준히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딱 삼 일 후 김순희 여사님의 피부는 거짓말처럼 맑아지고 자연스러운 광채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생기가 가득해 보인다고 스스로도 깜짝 놀라셨죠. 아이고, 이게 웬일이니. 피부가 확 살아나는 것 같고 얼굴에 윤기가 도니 주변 사람들이 다 뭐 했냐고 물어봐요. 정말 신기합니다. 주변 분들까지 피부 뭐 했어요? 하고 물어볼 정도였다니 그 변화가 얼마나 드라마틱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다음으로 만나볼 분은 육십삼 세 최희옥 여사님입니다. 최희옥 여사님은 오랜 기간 심한 다크서클과 전반적으로 칙칙한 피부톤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늘 피곤해 보인다는 말을 듣는 것이 속상하셨다고 합니다. 최희옥 여사님께는 요거트에 꿀 한 스푼을 더한 요거트 꿀팩을 오 일간 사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꾸준히 팩을 한 뒤 세안할 때마다 피부결이 눈에 띄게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해요. 세안할 때마다 피부가 정말 보들보들해져서 놀랐어요. 화장도 훨씬 잘 먹고 하루 종일 건조함이 덜해서 너무 좋아요. 다크서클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지고 생기가 돌면서 훨씬 더 건강하고 젊어 보이는 인상으로 변하셨습니다.
오십 대 남성 박영수님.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오십팔 세 박영수님입니다. 박영수님은 평소 골프를 즐기셔서 강한 자외선 노출이 잦았고 이로 인해 얼굴 전체에 잔주름과 함께 짙은 기미와 잡티가 많으셨습니다. 특히 눈 밑 다크서클과 모공이 넓어져 피부가 거칠고 지쳐 보인다는 인상을 주셨죠. 박영수님께는 요거트에 오트밀을 추가한 팩을 일주일에 삼 회 약 이 주간 꾸준히 사용하시도록 권유했습니다. 오트밀의 부드러운 각질 제거 효과와 요거트의 재생 효과를 노린 것이죠. 이 주 후 박영수님은 스스로 피부톤이 정말 맑아졌어요. 골프 치고 나면 늘 푸석했는데 이젠 피부가 촉촉하고 탄탄해진 느낌이 들어요. 기미도 전체적으로 옅어진 것 같아서 신기합니다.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주변 동료들도 박영수님의 피부가 훨씬 생기 있어졌다고 칭찬할 정도였다고 해요. 남성분들의 경우에도 요거트 팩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 회복과 피부 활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렇듯 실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들이 요거트 팩의 놀라운 효과를 확실하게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 마법 같은 요거트 팩 어떻게 만들고 사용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요거트 팩 황금 레시피 공개. 자, 이제 여러분의 피부를 되살릴 요거트 팩 황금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이 레시피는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반드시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를 준비해주세요. 무가당 요거트여야 합니다. 꿀 한 티스푼. 강력한 보습과 항균 효과를 더해줍니다. 천연꿀이 가장 좋습니다. 오트밀 한 큰술. 부드러운 각질 제거와 진정 효과를 더하고 싶을 때 추가하세요. 고운 가루 형태의 오트밀이 좋습니다. 작은 그릇과 숟가락. 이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일 단계 깨끗한 작은 그릇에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을 듬뿍 넣어주세요. 이 단계 여기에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숟가락으로 잘 섞어줍니다. 꿀이 요거트에 완전히 녹아들도록 충분히 저어주세요. 삼 단계 만약 오트밀을 추가하실 분들은 이 단계에서 오트밀 한 큰술을 넣고 너무 되직하지 않게 잘 섞어주세요. 오트밀은 팩의 점성을 조절하고 피부에 부드러운 스크럽 효과를 더해줍니다.
물을 약간 추가하여 농도를 조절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완성된 요거트 팩을 얼굴에 바르는 방법입니다. 세안 후 깨끗한 얼굴에 요거트 팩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 발라주세요. 손으로 바르셔도 좋고 깨끗한 팩 브러쉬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눈가와 입가는 피부가 얇고 예민하니 피해서 발라주세요. 주름이 깊은 팔자주름이나 이마 주름 부위에는 조금 더 도톰하게 발라주면 좋습니다. 팩을 바른 후에는 편안하게 누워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그동안 요거트 속 좋은 성분들이 피부에 흠뻑 흡수될 거예요. 휴식을 취하며 마음껏 피부가 예뻐지는 상상을 해보세요. 십오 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팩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이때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며 씻어내면 좋습니다. 오트밀을 넣었다면 가벼운 스크럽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팩을 깨끗이 씻어낸 후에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평소 사용하시던 보습크림을 꼭 충분히 발라주세요. 피부 장벽이 강화되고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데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삼 일 연속으로 사용하면 여러분의 피부결은 놀랍도록 매끈해지고 피부톤은 한층 더 맑고 환해지며 무엇보다 깊었던 주름이 옅어지고 탄력이 생기는 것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단 삼 일 만에 피부가 달라지는 기적을 맛보세요. 요거트 팩 활용 팁 and 시너지 효과. 앞에서 알려드린 기본 요거트 팩 레시피도 훌륭하지만 여러분의 피부 타입이나 고민에 따라 추가 재료를 활용하면 더욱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트 팩을 더 다채롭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요거트 알로에 팩. 알로에는 뛰어난 진정 및 보습 효과가 있어 건조함과 민감함으로 고통받는 피부에 특히 좋습니다. 요거트 두 큰술에 알로에 젤 일 티스푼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햇볕에 그을렸거나 붉어진 피부 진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칙칙하고 각질이 많은 피부를 위한 요거트 쌀뜨물 팩. 쌀뜨물은 미백과 피부결 정돈에 좋습니다. 팩을 만들 때 사용하는 물 대신 쌀뜨물을 소량 넣어 팩의 농도를 조절해보세요. 젖산의 각질 제거 효과와 쌀뜨물의 미백 효과가 만나 더욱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안 시에도 쌀뜨물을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삼. 탄력 저하와 잔주름 고민을 위한 요거트 계란 노른자 팩. 계란 노른자에는 콜라겐과 레시틴이 풍부하여 피부 탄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요거트 두 큰술에 계란 노른자 한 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다만 계란팩은 자칫 건조해질 수 있으니 팩 후에는 평소보다 더 충분한 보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사. 팩 효과를 높이는 작은 습관 부드러운 마사지. 팩을 바른 상태에서 손가락 끝으로 얼굴 전체를 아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보세요. 특히 팔자주름, 미간 주름 등 고민 부위를 중심으로 가볍게 롤링하면 요거트 속 유효 성분 흡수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팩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정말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일주일에 한 번 스팀 타월 활용. 팩을 하기 전 따뜻한 스팀 타월로 얼굴을 이에서 삼 분 정도 감싸주면 모공이 열리고 피부가 유연해져 요거트 팩의 유효 성분이 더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팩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을 때 시도해보세요. 스팀 타월이 없다면 따뜻한 물로 샤워 후 욕실의 수증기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육. 피부 타입별 요거트 선택 가이드. 건성 피부. 지방 함량이 높은 그리스 요거트나 고지방 요거트를 선택하여 보습감을 높이세요. 지성 트러블 피부. 저지방 또는 무지방 플레인 요거트가 더 적합합니다. 민감성 피부. 유기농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고 패치 테스트를 꼼꼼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요거트 팩을 활용하고 작은 습관들을 더하면 여러분의 피부는 더욱 빠르게, 더욱 건강하게 변화할 수 있을 거예요. 주의사항 및 추가 꿀팁. 요거트 팩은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 비교적 안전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과 꿀팁을 꼭 알아두시면 더욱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팔 안쪽이나 턱선에 소량의 팩을 먼저 바른 뒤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어 피부에 이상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따가움, 가려움, 붉어짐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사용을 중단해주세요. 특히 천연 재료라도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둘째, 매일 하는 것은 피하고 주 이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팩이라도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에 충분한 휴식 시간을 주세요. 젖산 성분이 매일 과도하게 작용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팩 후 자외선 차단은 필수예요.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요거트 속 젖산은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 피부를 일시적으로 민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팩을 한 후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흐린 날씨에도 자외선은 존재하니 꼭 잊지 마세요. 넷째, 팩은 냉장 보관하고 되도록 삼 일 안에 사용하세요. 요거트는 유제품이기 때문에 상하기 쉽습니다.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꼭 냉장 보관하시고 만든 지 삼 일이 지났다면 아깝더라도 버리고 새로 만들어서 사용해주세요. 변질된 팩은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요거트는 반드시 설탕 없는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세요. 설탕이 첨가된 요거트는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고 유해균 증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꼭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 임산부도 사용 가능한가요? 네, 천연 재료로 만든 팩이라 일반적으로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임산부의 피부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예민해질 수 있으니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팩 후 피부 당김이 심한데요? 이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습니다. 요거트의 젖산 성분이 일시적으로 피부 수분을 빼앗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니 팩 후에는 보습크림을 평소보다 더 충분히 발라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피부 속 수분 공급이 충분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냉장 보관하면 며칠까지 가능한가요? 최대 삼 일 이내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신선도를 위해 되도록이면 그때그때 만들어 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해주세요. 아침에 사용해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아침에 사용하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하고 화장이 잘 먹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잊지 말고 바르세요. 남성 피부에도 효과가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남성 피부도 여성 피부와 마찬가지로 노화와 손상에 노출됩니다. 앞서 박영수님의 사례처럼 남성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면도 등으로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톤 개선과 탄력 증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팩 외에 요거트를 활용한 피부 관리법이 있나요? 네, 요거트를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피부는 장 건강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듯이 요거트를 꾸준히 섭취하여 장내 유익균을 늘리면 전반적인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세안 시 마지막 헹군물에 요거트를 소량 섞어 사용하거나 요거트를 섞은 토너를 화장솜에 묻혀 가볍게 닦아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평범하게만 생각했던 요거트 하나로 피부 나이를 이십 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셨나요?
고가의 화장품이나 부담스러운 시술 없이도 집에서 쉽고 저렴하게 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는 요거트 팩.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황금 레시피와 주의사항, 그리고 다양한 활용 팁들을 잘 기억하셔서 딱 삼 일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거울 속 달라진 여러분의 피부를 보고 분명 깜짝 놀라실 거예요. 매끈해진 피부결, 환해진 피부톤, 그리고 옅어진 주름까지 잃었던 피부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고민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피부와 건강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마지막으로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요거트 팩 외에도 여러분만의 특별한 피부관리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노하우를 나누며 함께 더욱 빛나는 피부를 만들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꿀팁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